경오년 칠월 초나흘 가는 걸음걸음마다 네가 보인다. 허상임을 안다. 마음이 한없이 가라앉는다. 경오년 칠월 초닷새 그날 너를 붙잡지 않은 것을 몹시도 후회하고 있다. 괴로움이 가득해 잠을 이루지 못하였다. 경오년 십이월 열일에 오늘은 눈이 내렸다. 흩날리는 눈을 보니 너의 생각이 났다. 네가 물었었다. 눈이 좋은지 꽃비가 좋은지. 몇 번을 물어도 나의 답은 너다. 기억하느냐? 오늘은 너와 내가 혼인을 했던 날이다.
어허, 손끝 하나 닿아서는 아니 된다 하지 않았느냐?
인생은 두 가지 길이 있다 한다. 하나는 아무것도 기적이 아닌 것처럼 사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모든 것이 기적이라고 생각하며 사는 것. 돌이켜보면 너의 낭군으로 살았던 그 백 일간은 내게 모든 순간이 기적이었다.
세월이 지나고 나면 그댄 더 조금씩 멀어지겠죠. 난 살아 숨쉬는 동안은 그대를 지우지 못해 더욱 짙어져. 지나온 날이 모두 소중한 나라서
어디 가는겨? 세자저하 지금 관아에 계시는겨?
아니 가셨구먼. 분명 급한 일이 생겼다던데?
아.
세월이
아, 홍시.
지나고 나면 모든 게 조금씩 흐려지겠죠. 난 사랑했던 그 순간도 물들인 마음도 결국 지워지겠죠.